내 맘에 네가 날아와 지지 않는 꽃이 되어 영원토록 피어주라.
저희 선물 미리 모두 다 꺼내두겠습니다. 응원봉도 미리 다 확인하니까.
어떤 사랑 기억하죠. 다 평생 갚아갈 테니 옆에 있게만 해줘요. 그거면 되니까 우리 꼭 멀어지지 마요.
잘생긴 남자를 보면 어?
뭐 기억 잃는다고?
아니 미친 거 아니야? 너무 부끄럽네요.
맨날 봤는데 뭐.
어? 아니 너무 잘 됐는데?
염색? 아 근데 살짝 그 탈색이라 해야 되나? 노란기? 가 좀 있긴 해가지고.
반했어요.
난 웃기만 하면 어떡해.
아니 만족스럽네요.
네. 다행이다. 내가 오늘 딱 깜짝 공개하려고 그랬는데.
아 왜 선공개했어?
그냥 하고 싶었어 그냥.
어머. 아, 또 얘기 좀 해봐. 제가 할 얘기가 없네요. 어? 네?
되게 만족스럽게 이렇게.
그냥 보고 있는데 좋네요.
다행이다.
안 들어가요.
아니, 오늘 너무 잘라가지고
아 뭐가 또 떨려.
아니, 오늘 진짜.
왜 갑자기 이렇게 할 말을 잃었어?
아니, 너무 잘생겨서 진짜. 아니, 진짜 3년 중에 제일 잘생겼어.
그 정도는 아니야. 막 흔하다고 잘생겼지.
아니야. 진짜, 진짜 내가 본 것 중에 네가 진짜 오늘 제일 잘생겼어. 아니야, 진짜 아니야.
진짜. 나도 내 얼굴 보잖아.
아니야, 거울 다시 보고.
아니 진짜 아니야.
진짜 응?
아니야. 그 정도 아니야. 막 흔하다고 훨씬 잘생겼어.
아니, 이렇게 널 좋아한다고?
왜 스스로 감탄을 하고 그래?
아니, 나 올라가서 한마디도 못한 거 오늘 처음이야.
그니까 왜 그랬어?
너무 잘생겨서.
그 정도 아니라니까 오늘.
바이바이.
그 어디가? 집 가? 바로? 근데 그래도 나름 동대문 쪽이라 괜찮지 않아?
그러면 바로 올림픽대교 타잖아.
네.
기사 잘 만났지?
네. <laughs> 통화할 때도 도와주시고.
아가씨 빨리 가 모시려고 요금 적게 나오려고 이러고 가는 거야.
감사합니다. 아니 언니 알지? 나 오늘 김기범부터 보고 온 거.
왜? 아, 맞다.
<laughs> 나 지금 안 잤어. 그래서 텐션이 좋은 건가?
아, 지금 너무, 아니, 완전 너무 도파민이 여기까지 쩔어 있는 것 같아.
어. 나 내일 2시도 팬싸야.
안 돼, 여기까지 올라와.
아 진짜 나 오늘 처음으로 팬싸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너 너무 잘생겨서 반했어.
아, 진짜,
너 리즈인 것 같아 이러고 내려왔다니까? 걔가 왜 그래 맨날 보잖아 이러면서.
진짜 미쳤다. 아, 배터리 없겠지? 어, 있다.
어, 있어?
어, 있어.
미쳤다. 이태민 대박. 어, 이거 그 쿨링 그거네? 너무 좋다. 어디 갔어? 전화하고 있나 혹시? 나 방해금지 모드인데. 근데 오늘 자리 좋을 것 같아서 기대돼. 근데 나도 약간 태민이가 서는데 그쯤일 것 같긴 한데 언니 나보다 앞이지? 몇 열이야?
텐메이트들 다 괜찮아요? 준비됐어요? 그럼 괜찮은 걸로 알고 지금부터 반말 모드로 할게. 알겠지? 아, 이게 한 번만 다시 들어봐도 될까요? 한번 들어볼게요.
우리 마치 흐린 날씨도 좋아 너만 있다면 이렇게 허락이 되지.
우리 혹시 나도 알겠는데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들어볼까?
절벽 같은 너의 맘을 열어.
모든 게 내 계획대로야. 진실은 네 손에 있어. 세상을 다 가진 듯한 밤. It's my showtime. 눈부신 올린 여기 끝의 시작. Where you now? 별빛을 따라 춤을 추는 홀로그램 영원의 한가운데 이 시간이 깃든 way. 난 위로 위로 점점 떠올라 또 낯선 흐름 속에서. Ayo 네 멋대로 분해해낸다. Ayo 입맛대로 불어대는 말.
플로어 구역이네. 나구역. 13열. 어?
잘 빗은 머리가 엉클어질수록 아름다워. 내버려둬. 반듯한 자세가 흐트러진데도 괜찮아. 날 똑바로 봐. Oh yeah. 숨을 쉴 수 없게 아프면서 말을 하잖아. 울어도 되겠니? 나 좀 안아줘.
뭐라고요?
입술을 아무리 닫아봐도 새어나오는 말 내 곁에 있어줘. 나에게 네가 필요해. 날 사랑해주길 바래. 누구도 잊지 못했던 어리기만 했던 내 맘에 네가 유일한 사랑인 것만 같아.
또 만나요.
사랑인 것 같아.
우린 서로의 눈에 각자의 세상을 담고 사랑을 부르며 입술로.
봤어.
그래서 내 키 뭐야?
모르겠어.
이준영 다이스키. <laughs>
쉽지 않다. 처음부터 쉽지 않네.
하치할까?
하치하래?
어. 너는 그림을 그려라, 나는 말을 할 테니.
오케이. 아, 얘는 너무 쉽다 근데.
하치알이 근데 이거 말고 좀만 내려봐. 그 치이카랑 같이 껴안고 있는 거 있던데.
안고 있는 거 좀 빡센데.
조금 팍팍 내려봐. 응.
이거?
어.
오케이. 와, 근데 이건 나 자신 없는데. 일단 할게.
화이팅.
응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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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왼쪽 오른쪽.
가시고 싶은 대로 가세요.
조심하시고.
예.
에코백 꼭 들고 다니세요.
예? 어려운 요구를 하시네.
이게 어려워? 이게 들고 다녀달라는 게 어려워?